네, 오랜 시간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8.15 사면이 최종 발표되었습니다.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께서도 대상으로 결정됐습니다. 이에 대한 김선민 대표님의 입장 발표가 있겠습니다. 앞서 입장 발표에 앞서 오늘 사면에 이르기까지 성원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리는 인사를 김선민 대행님부터 시작해서 모든 의원님이 한꺼번에 인사드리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동 인사. 바로 네, 앉아주십시오. 김선민 대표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대표 권한대행 김선민입니다. 윤석열 검찰권 오남용으로 고통받던 건설노조, 화물연대 등 노동자들과 구여권 인사들에 대해 사면 복권이 이루어졌습니다. 피해자 여러분의 아픔이 치유되길 바랍니다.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도 대상으로 포함되었습니다. 조국혁신당을 대표해 감사 인사 드립니다. 누구보다 국민께 감사드립니다. 조국 전 대표가 치유의 공기를 호흡하게 된 것은 국민 덕분입니다. 빛의 혁명으로 정권 교체가 이루어졌고 이재명 국민주권 정부가 출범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님의 고심 어린 결정에 감사드립니다. 내란 정권이 망가뜨리려던 대한민국의 위로와 통합의 계기가 되길 기원합니다. 검찰 독재, 검찰권 오남용 피해 회복을 위해 함께해 주신 대한민국 학계, 정계, 종교계, 시민사회, 원로분들께도 고개 숙여 인사 올립니다. 저희가 차마 말하지 못했던 일을 함께 걱정하시며 목소리를 내주셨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완전한 회복과 국민주권 정부 성공을 뒷받침할 개혁에 강한 동력이 생겼습니다. 민주진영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조국 혁신당이 선봉에 서겠습니다.
개혁 5당이 국민 앞에 약속한 검찰, 사법, 감사원, 언론개혁과 반헌특위 설치 등 5대 개혁을 완수하겠습니다. 추석 귀성 선물로 국민께 보고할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민주주의의 회복은 국민 여러분이 계시기에 가능했습니다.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부터 언론인 여러분의 질의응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실 분들은 소속과 성함을 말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질문하실 분 손 들어 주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뉴스원 임윤지입니다. 앞으로 조 전 대표의 사면 이후 앞으로 당에서는 어떤 활동에 집중할지 이런 향후 계획 궁금합니다.
네. 지금 조 전 대표께서 사면 복권으로 해서 강력한 개혁의 동력이 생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을 계기로 해서 조국혁신당은 다시 한번 국민이 명령한 내란 청산 그리고 검찰개혁 등 개혁과제를 완수하는 데 더더욱 힘을 모을 예정입니다. 더욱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뉴시스 한지혁 기자입니다. 혹시 조국 전 대표 출소할 때 의원님들 마중 가실 계획이라는 이런 게 있을까요?
아직 정확한 날짜와 시간 이런 것들이 발표되어야 할 것입니다. 네, 마중 갈 것 같습니다. 네.
네. 해주십시오.
네, 저는 헤럴드 경제 한상효 기자입니다. 조국 전 대표가 사면돼서 바깥으로 나오게 되면은 그 이후부터 조국 대표는 어떤 활동, 어떤 어젠다를 갖고 활동에 집중하게 될지 궁금합니다.
우선 아마 조 전 대표님께서 사면 소식을 지금 각자 다 듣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것은 저희가 뭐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당분간 걱정해 주신 당원들 그리고 국민들을 찾아뵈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 전 대표님하고 상의해서 당이 아낌없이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당은 아까 말씀드린 내란 청산 그리고 개혁과제 완수에 집중하고 그러면서 당의 인프라를 튼튼히 세우는 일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서울경제 강도림입니다. 조국 대표가 서울 부산시장 출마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당에선 이걸 어떻게 보시는지 그리고 전당대회 계획을 여쭙습니다.
조국 대표님의 출마 이야기는 좀 너무 앞서가는 얘기라 생각을 하고요. 지금 중요한 거는 내년 선거 이런 것들보다는 저희가 내란 청산과 그래서 개혁과제를 향해서 어떤 일을 해 나가느냐, 그 중심에서 저희 당과 조국 전 대표가 어떤 구심점의 역할을 해 나갈 것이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당대회는 저희는 당원들과 또 국민들이 바라는 바대로 정치권은 응답을 할 그런 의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건 역시 천천히 시간을 갖고 저희 당 내부에서 논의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두 분 정도만 더 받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하실 분 계십니까? 예, 저 뒤쪽에.
네, 동아일보 김재현입니다. 혹시 조 전 대표님 나오시면 첫 일정으로 계획하고 계신 일정 있으신지랑 15일 날 여기 행사에도 혹시 오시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첫 일정은 이제 조 전 대표님하고 상의를 해서 결정을 해야 할 것 같고요. 구체적인 일정은 아직 정해진 바는 없습니다.
네, 마지막, 네, 김채원 기자.
네. 한겨레 김채훈 기자입니다. 아침에 원내대표님께서 그 라디오에서 뭐 재심 신청 가능성도 있다, 이제 발의하신 특별법에 따른 말씀 주셨는데 그에 대해서 권한대행님께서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사실 뭐 이미 아니라고는 말씀 많이 하셨지만 민주당하고의 합당 가능성에 대해서도 여러 말이 많았는데 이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재심 관련해서는 서왕진 원내대표님께서 최근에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말씀을 좀 마이크를 넘기고 싶고요. 민주당과의 합당 이야기 너무 앞서간 이야기 아닌가 싶습니다.
재심 관련해서는 저희가 최근에 민주당과 다른 야당과 공동 발의를 했던 검찰권 오남용 진상규명과 피해자 회복을 위한 특별법 법안이 있습니다. 그 법안에 따르면은 2019년 조국 사태를 포함해서 윤석열 검찰 세력이 쿠데타를 일으키고 권력을 쟁취하기 위해서 극한의 어떤 검찰권 오남용을 한 사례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런 핵심 사례들에 대해서 진상조사를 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피해 회복 조치를 추진을 해야 하는데 피해 회복 조치 중에 하나로서 이미 판결이 집행된 부분에 대해서는 재심이 필요하면 재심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 법안이 통과되고 나면은 그것을 추진할 수 있다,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상으로 공식 기자회견을 마치고요.
말하고
황현선 사무총장의 주관하에 백배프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죠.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죠. 네.
네.
언론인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